우리는 숫자의 시대에 살고 있다. 데이터는 넘쳐나고 통계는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인다. 더 많은 정보, 더 정확한 수치가 더 나은 결정을 만들어줄 것이라 믿는다. 그러나 현실은 다르다. 선거에서, 시장에서, 조직의 의사결정에서 통계적으로 옳은 선택은 반복해서 패배한다. 사람들은 그래프가 아니라 한 문장의 이야기, 한 장면의 이미지, 하나의 감정에 움직인다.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? 이유는 단순하다. 통계는 사실을 말하지만 책임을 지지 않는다. 반면 이야기는 의미를 제공한다. 이야기는 원인과 결과를 연결하고 누군가의 편에 서게 만든다. 뛰어난 스토리는 복잡한 현실을 단순화한다. 그리고 그 단순함은 인간에게 안정감을 준다. 숫자가 불안을 키울 때 이야기는 확신을 제공한다. 왜 우리는 더 많은 데이터를 갖고도 더 나은 선택을 하지 못하는가? 왜 명백히 틀린 주장조차 강력한 이야기를 입으면 힘을 얻는가? 대답은 불편하지만 분명하다. 인간은 합리적 존재가 아니라 서사적 존재다. 세상은 통계로 설명될 수 있지만 통계로 움직이지 않는다. 결국 승리하는 것은 언제나 더 뛰어난 이야기다.